안녕하세요. 이제 곧 국회의원 선거인데 누굴 뽑아야 할지 참 고민이신 분 많으시죠? 특히나 첫 선거인 경우에는 괜히 기대가 됩니다. 선거 때 뽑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 그냥 대충 투표용지 아무 곳에 손가락을 갖다 대실 예정인 분 많으실 거예요. 근데 학교 다닐 때 반장 선거도 이미지 인기 투표로 뽑았다가 반 운영이 잘 안 됐던 경험 진짜 많이 하셨을 거예요. 반장이 웃기긴 진짜 웃긴데 반이 엉망이야. 또는 똑똑한 것 같아서 뽑았는데 자기 성적에만 신경 쓰고 자기 대학 갈 때만 유리하게 사용하고 반은 거들떠도 안 보는 경우도 있었고, 또는 잘생겨서 이뻐서 얼굴 천재여서 뽑았는데 그게 다인 거예요. 그러면 반 사람들이 고생 많이 합니다. 우리가 반장 선거만 해도 회장 선거만 해도 잘못 뽑으면 한 학기 1년 내내 다른 반과 다른 학교와 비교되면서 수련회 갈 때, 수학여행 갈 때, 또는 체육대회 할 때 뭔가 다른 반보다 다른 학교보다 불리하고 유익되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한 나라의 국회의원 선거는 이보다 더 더 더 더 큰 영향력이 있겠죠. 일단 이번 선거 공약의 제일 최대 쟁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구, 더 크게는 각 정당들이 무슨 공약을 내세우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로 지금의 빅히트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냐 통과되지 않느냐이겠죠? 차별금지법이라는 말만 들으면 뭔가 괜찮은 것 같죠? 근데 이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 심히 충격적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요, 애국가를 이제 부르지 못해요. 우리나라에 조선족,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이들과 같이 운동회 때, 학교나 나라 행사 때 애국가를 부르면 이들에 대한 나라 차별이라고 애국가를 부르지 못하게 됩니다. 응? 대한민국은 국민이 살고 있는 나라인데요. 이 나라 저 나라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잔민국이 아니라 엄연한 대한민국이잖아요. 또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요, 대학교 갈 때에도 취업을 할 때에도 통장에 돈을 넣을 때에도 정상적인 이성을 가진 사람들은 역차별을 받게 돼요. 응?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학교 갈 때 동성애자들, 성소수자들이 우선 선발되고 취업을 할 때에도 성소수자들이 우선 선발될 수 있고 통장에 돈을 넣을 때도 예금이자가 그들이 더 높습니다. 노력해서 얻은 자격증의 유무가 아니라, 장애의 유무가 아니라, 국가 유공자가 아니라 동성애자들, 성소수자들이 왜 우선 선발이 돼야 되나요? 앞으로 헌혈받을 때 에이즈의 피는 받고 싶지 않다고 말한다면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그 사람은 처벌받습니다. 왜 에이즈의 피를 차별하나요? 라는 이유로요. 목욕탕, 찜질방 갔는데 여탕의 남자가 여자로 변한 트랜스젠더가 있어서 안 들어가겠다고 하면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처벌받습니다. 그들을 동등한 여자로 대해주지 않았다고 차별했다는 이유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요, 동성애뿐만 아니라 인권이라는 이유로 소아성애자, 시체성애자, 기계성애자를 법적으로 인정해주게 됩니다. 그러고 결정적으로 동물성애자를 인정해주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잔인한 건데 나의 반려견, 댕댕이들과 성관계를 맺어서 강아지들이 상처를 입고 피 흘리면서 버려지고 죽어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데 무지개 깃발 이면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이런 사진만 뽑은 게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 리얼 팩트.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지역구 의원들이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꼭 보셔야 돼요. 차별금지법을 찬성함으로써 역차별을 당하고 소아성애자, 동물성애자 판국이 되게 할지, 차별금지법을 반대함으로써 나를 지키고 우리 아이들, 반려견을 지킬지 여러분의 손가락에 달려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는 지역구 의원, 정당들은 믿고 거릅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 선거는 자유민주주의냐 사회주의냐의 싸움입니다. 지금 미국도 엄청난 싸움이죠. 공화당 트럼프의 자유민주주의냐 민주당의 사회주의냐. 이번 우리나라 선거도 결국에 이 싸움입니다. 미래통합자유당의 자유민주주의냐 더불어민주당의 사회주의냐. 통합당의 공약은 깔끔하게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주의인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의 공약은 친중, 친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런 난리에도 더불어민주당은 친중을 놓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친중, 친러가 뭐겠어요? 대표적인 사회주의 국가가 중국, 러시아죠. 내 돈, 내가 자유롭게 쓰면서 쇼핑하고 여행하고 싶지. 나라에 통제받으면서 내 갈 곳, 내 돈 쓰는 곳 일일이 국가에 신고하면서 가길 원하신 분 계신가요? 저는 진짜 코로나 사건 이후로 민주당이 친중을 주구장창 외치는 걸 보고 와, 진짜 대단하고 싶었어요. 괜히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인에게 새해 인사 날린 게 아니더라고요. 서울시장 박원순도 우한 짜요, 중거 짜요 라고 말한 게 이게 보통 정신력이 아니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취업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진정 공부를 더더더더 하기 위해서 대학 가는 친구들이 몇이나 있을까요? 사회적 성공을 위해서, 또는 그냥 가야 되니까, 또는 엄마가 원하니까, 또는 바로 일하기 뭐하니까, 방학 없이 노는 시간 없이 공부한 이유는 내가 잘 되기 위해서입니다. 대학 가는 이유는 결국에 취업이겠죠. 근데 더불어민주당, 정의당이 집권하게 되면 취업하기가 지금보다 정말 정말 힘들어질 거예요. 우리가 있다가 없어질 회사 들어가기 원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탄탄한 기업에서 월급 받고 탄탄한 지원 받으면서 일하는 성취감 느끼면서 여유 있는 삶을 살기 원치 않으신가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정의당에서의 공약은 기업 부식이입니다. 이들이 좋아하는 건 빨간 조끼 입고 빨간 머리띠하고 파업하는 거예요. 기업의 일을 중단시킵니다.
이런저런 이유 갖다 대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결국에 대기업의 몰락을 원해요. 대기업을 망하게 합니다. 근데 대기업이 무너지면요, 대기업에서 사람 못 뽑아요. 대기업에서 파생되는 여러 중소기업들 주르륵 무너집니다. 그럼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도 돈이 없으니까 사람 못 뽑겠죠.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거 멋지게 취업해서 내 능력 펼치도록 꽃을 피워야 되지 않을까요? 방구석에서 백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공부하고 자소서 100만 개 작성해도 날 뽑아주는 거 없는 삶은 피해야 되잖아요. 네 번째로는 이번 선거로 교회 오빠 사랑꾼을 지켜야 합니다. 주변에 보면 진짜 사랑받는 티나는 친구도 있죠. 그 친구를 보면 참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티가 납니다. 항상 해맑고 긍정적이고 유쾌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 사람 옆에만 가도 나에게 긍정적인 기운이 흐릅니다. 막 기분이 좋아져요. 이 친구를 보면 엄마의 사랑을 듬뿍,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게 느껴집니다. 경제적인 유무와 별개로 화목한 가정이 진짜 따로 있어요. 아빠가 엄마를 참 사랑하고 엄마가 아빠를 참 사랑하고 이쁜 말, 사랑스러운 말들이 오고 가고 그 사랑이 자녀에게 흐릅니다. 사랑꾼이라고 하죠. 일시적인 사랑꾼 말고 꾸준한 평생 사랑꾼들. 예를 들자면 연예인 부부 중에서는 션 정혜영 부부가 있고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있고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있고 요즘에 동상이몽의 박시은 진태현 부부가 있죠. 이들의 공통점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오빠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 하물며 그 험난한 삶을 사는 GD도 션을 보면서 이런 부부를 보면 이런 나도 결혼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요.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던지 간에 우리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사랑받고 싶고 사랑해주고 싶고 사랑스러운 결혼 생활, 행복한 가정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더불어민주당, 정의당에 투표하게 된다면 이들은 목사님들을 처벌하면서 교회를 없애고 페미니스트를 양성합니다. 이들은 양성평등을 성평등이라고 하면서 주장하고 여기에 32조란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이 32조는 동성애, 트랜스젠더, 제3의 성, 제4의 성을 인정해주면서 남자와 여자를 분열시킵니다. 이것은 결국에 가정 파탄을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와장창 무너집니다. 거기에 사랑이 어디 있겠어요. 그들의 공약을 보게 되면 이런 현실을 초래하게 됩니다. 아빠가 갑자기 여자로 변해서 그 가정은 이혼하게 되고 페미와 한남 인식이 강해지면서 남녀를 더더욱 분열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아빠가 한남으로 보이고 엄마가 맘충으로 취급이 되고 우리 언니가 꼴페미가 되고 우리 오빠 남동생이 극혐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러면 행복할까요? 우리는 화목한 가정을 바라지 않나요? 사랑받는 가정에서 자라고 싶지 않나요? 우리의 손가락이 우리의 미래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소중한 내 한 표라고 하는 거예요. 내 소중한 첫 투표, 나의 손가락으로 나의 엄마 아빠를 지켜주고 나의 손가락으로 나의 취업을 보장해주고 나의 손가락으로 나의 이성 친구를 보호해주고 나의 손가락으로 나의 반려견을 보호해주고 나의 손가락으로 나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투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